안녕하십니까, 군썰 이주석입니다. 오늘은 무대뽀 해병대에 진짜 실력파 하사들이 들어왔다 라는 제목으로 천구백오십칠 년의 특과 일기 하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십 년 넘은 하사들이 즐비하던 시절, 이 실력파 하사들은 육 년 만에 상사 진급을 함으로써 우리들이 진짜 해병대 에이스 부사관이라는 사실을 증명해내신 분들입니다. 해병대 특과 일기 부사관이라고 하면 같은 부사관 출신 중에서도 아는 분이 많지 않으실 것 같은데, 오늘은 이 사연을 통해 오륙십 년대 해병대 부사관들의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사연을 제보해 주신 분은 당연히 해병대 부사관 특과 일기, 연세는 팔십 대 중반이신데 아주 정정하십니다. 실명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사연이 많은 관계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해병대 병은 천구백사십구 년 일 기부터 다음 주에 수료하는 천삼백 기까지, 아, 다음 주에 병 천삼백 기가 드디어 수료합니다. 음, 아무튼 해병대 병은 일 기부터 천삼백 기까지 기수, 성명만 존재하기 때문에 복잡할 게 전혀 없습니다. 물론 칠십 년대 초반 서해 오도 사태 등으로 서북도서의 상황이 심각해지자 저 강원도 철책에서 근무하던 육군 일병 상병들이 전군자, 군을 바꾸었다 이 뜻이죠. 아무튼 이런 전군자들이 백령도로 팔려오는 예, 그런 예, 불운한, 예, 그분들 입장에서는 예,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그럼 에, 논산훈련소로 입대한 분들이니까 해병대 기수가 있을 리 없죠, 그분들은. 에, 하지만 해병대는 무대뽀로, 어, 막 갖다가 그 끼워 맞추는 기술이 있어요. 음. 에, 포항중앙대학에서의 뭐 그런 기술이 아닙니다. 에, 그래서 전군자들은 이백육십칠 점 오 기, 에, 이런 기수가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해병대 병은 사관학교니 간부 후보생이니 하는 이런 출신 구분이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장교들은 아주 복잡합니다. 해군사관학교, 그리고 해병학교, 해간, 또 신현준 사령관부터 김석범, 김성은, 김두찬, 강기천 사령관 같은 특임기수, 거기다 특채, 또 특과, 그리고 정광호 사령관 등의 특교대, 복잡하죠. 이게 다냐고요? 네, 더 있습니다. 해병 알오티씨, 또 월남전 무렵의 해군 알오티씨, 역시나 월남전 시절의 육군 알오티씨, 그리고 칠십칠 년 일 기부터 팔십삼 년 칠 기까지의 해군 제이 사관학교, 제가 방금 말씀드린 출신만 해도 열 개가 됩니다. 아, 물론 지금은 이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장교들의 출신은 아주 복잡해서 내가 몇 기다 그러면 출신이 다른 경우에는 한참 동안 계산을 해야 선배인지 후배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해병대 부사관들은 어떨까요? 장교들보다는 조금 단순합니다만 그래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 시험 문제로 나오면 백 점 맞는 사람 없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예전 방송에서도 한번 소개한 것 같은데 해병대 부사관은 일단 크게 초창기 기생하사와 하사관 학교, 즉 하교 몇 기 이렇게 구분을 하고, 해병대 사령부 해체와 동시에 하사관 학교가 없어진 뒤로는 하교 몇 기가 아닌 하사관 후보생, 줄여서 하후 몇 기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이 밖에도 특과, 특별임용, 즉 특임, 단기하사, 여기서 단기하사는 칠십, 팔십 년대 일반하사와 구분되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아무튼 단기하사 그리고 임용하사. 그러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출신만 해도 일곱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음, 하후 기수는 하교 기수를 물려받았지만 기생하사니 단기하사, 특임하사, 특과하사 이런 분들은 자신들만의 별도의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기생하사부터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해병대 부사관 기수가 아예 없는 분들입니다. 비록 하사가 됐습니다만 기수는 그냥 병 기수를 그대로 사용한 분들. 그러니까 기생하사에서의 기생은 그 술 따르는 기생이 아니고 병 일기생, 병 이기생, 이때의 기생을 의미합니다. 이건 아무래도 아까도 잠깐 설명드린 해병대 초창기 장교들의 출신이 워낙 복잡하다 보니까 장교들이 나 일기생이야 그러면 도대체 해사 일기라는 얘기인지 아니면 해간 또는 특과 일기라는 얘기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장교들은 기수 앞에 반드시 나 해사 일기야, 아니면 나는 해간 삼기야, 이런 식으로 출신을 붙였는데 반해 병들은 그냥 일기면 일기, 이기면 일기보다 후임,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굳이 기수 앞에 병 이런 말을 붙이지 않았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무튼 기생하사는 전원이 실무 병 출신이다. 또 천구백오십칠 년 하사관 학교가 생기기 전까지는 병에서 하사로 진급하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하교 몇 기니 하는 말 자체가 없었다. 따라서 자신의 원래 병 기수를 하사뿐만이 아니라 상사가 돼서도 그대로 사용했다. 네, 이런 뜻입니다. 이런 기생하사는 하교 일 기가 입대하기 전에 실무에 배치된 병 육십 자 중반까지는 이론상 기생하사가 될 수 있었겠습니다만, 이제 막 견습수병 계급장을 띄고 이 등 수병이 됐던 그분들이 하사로 진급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병 기수로는 아마도 이십사 기 그 정도까지가 기생하사의 마지막 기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이십사 기까지라고 추정을 하는 이유는 정식 부사관 일 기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오십칠 년 팔월에 임관을 했는데, 이분들은 전원 실무 출신, 즉 오십삼 년 일월에 입대한 병 이십오 기부터 오십육 년 구월에 입대한 병 육십일 기까지가 당시에 하교 일 기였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럼 이걸 다시 정리하면 병 일 기부터 대략 이십사 기까지는 오십칠 년 부사관학교 일 기가 배출되기 전에 이미 하사가 되었다. 단 일 기부터 이십사 기까지 총원이 다 진급했다? 아, 그 뜻은 아니죠. 예, 그러니까 당시에는 하사로 진급하고 중사, 상사가 돼도 별도의 부사관 군번 체계가 없었기 때문에 병 군번을 그대로 사용했고, 따라서 당시에는 명찰에 군번을 새겼기 때문에 일 등 수병이 자신보다 군번이 늦은 사람이 하사로 오게 되면 대우를 해줬을 리가 없겠죠. <clears throat> 많이 맞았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럼 해병대 부사관 최고 선임은 사실 병 일 기다? 이 말도 맞지 않습니다. 해병대 창설 당시 병 일 기들을 교육시킨 해군에서 넘어온 하사 및 병들이 다수 있었기 때문에 이분들은 당연히 병 일 기에서 부사관이 된 기생하사, 그분들보다 선임인 게 확실합니다. 해병대 역사에서 아주 유명한, 나중엔 장교가 되신 박정모, 염태복, 강복구, 이런 분들이 해병대 창설 당시 해군에서 넘어온 부사관들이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하교 일 기, 사실 이분들 역시나 전원 실무 출신들이었습니다. 병 이십오 기부터 육십일 기까지 그 중에서 선발된 분들이 하교 일 기로 해병대 하사관학교에 입교했다, 이런 뜻입니다. 이 밖에 단기 하사니 특임 등의 출신까지 설명하게 되면 오늘의 주제 특과, 이분들을 소개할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부터는 특과 출신 하사들, 이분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특과 일기 분들의 학력을 알아보면 아, 이 군대에서 학력이 높아야만 반드시 우수한 간부가 된다? 아, 이 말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에, 학력이라는 게 간부 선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 에, 뭐 우리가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에, 에, 하지만 에, 일단은 학력이 기준 이상이 되어야만 부사관이나 장교가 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에, 그럼 오십칠 년 당시 해병대 장교, 부사관, 병 이들의 학력 제한을 보면 일단 장교는 고졸 이상이었습니다. 그래야만 해군사관학교를 가든 아니면 해병학교를 들어가든, 그래서 나중에 소위로 임관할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회 일반인 중에서 하사관 학교에 후보생을 모집한 게 아니라 전원 실무 병 중에서 후보생을 모집했기 때문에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한 부사관의 학력 제한은 음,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 당시 해병대 병들의 학력 제한, 즉 중졸 이상이면 해병대에 입대할 수 있었고 그들 중에서 선발된 인원들이 부사관 학교에 입교할 수 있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 당시 해병대 병 중에서 중졸 이상은 육십 퍼센트를 넘지 않았다고 합니다. 국졸인데도 시험만 통과하면 입대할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음, 당시 그 각급 학교의 학적 관리가 과연 지금처럼 엄격하게 관리됐는지는 전후 어수선한 사회 분위기상 에, 그렇지 않았다는 말씀들이 에, 많습니다. 대충 졸업장을 어떻게 만들거나 뭐 그래도 통했다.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력이 없는 사람들도 많이들 들어왔겠죠. 물론 이런 분들은 하사로 선발되지 않았겠습니다만 백 퍼센트 그렇다고 볼 수도 없고, 또 자격을 갖췄다 할지라도 대부분이 중졸 학력의 하사들. 아, 이거 제가 자꾸 학력을 언급하니까 오십 년대의 사실이라는 점을 간과하시고 요즘 기준만 놓고서 이상하게 <laughs> 반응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음, 학력과 간부의 자질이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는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에, 아무튼 당시 이런 상황 하에서 해병대는 조직의 허리 역할을 담당하는 부사관들의 능력, 그 중에서도 행정 능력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해병대 창설 직후 미처 체계를 잡기도 전에 공비토벌, 그리고 삼 년간의 한국전쟁 등으로 말미암아 간부들의 행정을 포함한 관리 능력보다는 오직 전투에만 치중했던 상황. 그럼 행정이나 관리가 아주 무대뽀였다.
뭐 이런 뜻이 <laughs> 되죠. 음. 따라서 이때 해병대는 부사관 학교를 창설하고 본격적인 중간 간부들에 대한 양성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때가 바로 천구백오십칠 년 부사관 학교가 창설된 시기라는 겁니다. 하지만 부사관학교 초기에는 전원 실무 출신들이 입교했기 때문에 아무리 병 출신 중에서 우수한 사람들을 부사관학교에 보냈다고 해도 해병대 최고 지휘부의 생각에는 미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전국에서 고졸 이상의 학력을 가진 사람들을 해병대 하사로 모집했는데 이분들이 바로 특과 일기라는 사실입니다. 대학에 재학 중 또 간혹 졸업하신 분도 계셨다고 합니다. 지금 기준으로도 보시면 안 되고요. 오십 년대 후반이니까 당시 뭐 고등학교 대학을 나와도 취직 변변한 뭐 기업체가 있을 리 없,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뭐 군대 직업군인이 되자, 뭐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분들은 실무에서 뽑은 분들이 아닙니다. 저는 고졸 이상의 학력, 게다가 까다로운 시험을 거쳐서 합격한 이분들은 하교 사 기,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칠 년 십일월에 임관한 분들과 같은 시기, 같은 장소에서 동일한 교육을 받은 분들입니다. 부사관학교에서 같이 교육을 받았지만 이분들은 중대를 별도로 편성했다고 하는데 병기수로는 칠십삼 기가 특과 일기생들과 같이 입대한 분들이라고 합니다. 당시 고졸 이상의 학력이라고 하면 비슷한 시기 해병학교를 통해 소위로 임관할 수 있는 음, 학력만 놓고 보면 에, 뭐 장교 자격에 하등에 문제가 없는 그런 우수한 자원들이었습니다. 비슷한 시기, 그러니까 오십칠 년 사월에 임관한 해간 이십삼 기, 에, 제가 예전 방송에서 코메디언 이기동 선생이 이 해간 이십삼 기다라는 사연을 방송한 적이 있는데, 아무튼 해간 이십삼 기까지는 고졸 이상의 학력을, 에, 지닌 분들이었습니다. 사 년제 대졸 이상으로 학력 기준이 높아진 건 오십칠 년 칠월에 임관한 해간 이십사 기부터입니다. 물론 월남전 등으로 육십, 칠십 년대 기준이 고졸 이상, 또 고졸 이상의 학력을 지닌 실무 부사관, 이렇게 한때 기준이 완화된 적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오십칠 년 칠월에 해간 이십사 기부터는 장교가 되기 위해서는 사 년제 대졸 이상이 필수였습니다. 에, 아무튼 당시로서는 아주 우수한 학력과 자질을 갖춘 특과 일기생들은 음, 백삼십 명 정도였는데, 특과라는 말 그대로 병과는 보병을 제외한 해병대 모든 병과였다고 합니다. 단 통신 등과 같은 기술 직군의 경우에도 인문계, 농고 가리지 않고 뽑았다는 걸로 봐서 저는 해당 병과의 행정이나 관리 능력을 우선 고려해서 선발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가 통신 및 일부 병과에서는 삼 년 만에 일 등 병조, 그리고 육 년 만에 병조장으로 진급했다고 합니다. 그럼 삼 년 만에 중사, 육 년 만에 상사가 됐다는 뜻이죠. 혹시 당시에는 부사관 진급이 아주 빨랐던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당시에도 부사관들의 진급은 칠십, 팔십 년대만큼이나 어쩌면 그 이상으로 어려웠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육십 년대 중반의 일입니다만 월남전 청룡부대 초대 일대대장을 하신 명익표 중령이 사령부에서 사병보임 담당을 하던 역시나 중령 시절 어느 늙은 하사가 한 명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소대장님, 저 소대장님 소위 때 분대장을 하던 누구누구입니다. 소대장님은 지금 중령이 되셨는데 저는 아직도 하사입니다. 라고 했다는 일화가 당시 해병대 부사관 사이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네, 그럼 명익표 중령은 해간 칠 기 오십일 년 십이월에 임관하신 분이니까 그때 그 하사는 십오 년차 하사였다는 뜻이죠. 제가 계산을 해보면 이 하사는 아마도 병 십 기쯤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무튼 에, 당시 명익표 중령은 이 사건 이후 중사에서 상사 진급은 시험을 면제하고 대대장이 추천해서 바로 진급시키는 그런 방식이 도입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건 진짜 유능하고 실력 있는 부사관들이 다 좋은데 시험만 봤다 하면 점수가 안 나오더라. 아무래도 이런 문제를 시정하기 위해서 그랬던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무튼 부사관들의 진급이 이렇게나 어렵던 시절 육 년 만에 상사가 됐다는 것은 이분들이 여러 실력이 뛰어났다는 것을 의미하겠습니다만, 방금 전에 말씀드린 유독 시험을 못 보는 분들의 반대, 즉 시험만 잘 보는 그런 분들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음, 물론 저 역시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음, 하지만 특과 일기 이분들이 이렇게 초고속으로 진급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전체 동기생 중에 거의 절반 정도가 미국 유학을 다녀왔기 때문에 전후 미군의 장비나 제도를 접목해 가는 과정에서 이분들의 관련 지식이 절대적이었던 해병대에서는 특과 일기 이분들을 중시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가 백삼십여 명 중에서 사분의 일 정도, 약 삼십여 명이 간부후보생 과정을 거쳐 장교가 되었다고 합니다. 박노철 대령이라든가 민경래 중령을 포함해서 대여섯 분이 중령 대령까지 진급했다고 합니다. 특이한 건 장교가 된 특과 일기생 대부분이 대위 때 나이 정년에 걸려서 전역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저희 때는 대위 그 나이 정년이 사십삼 세였던 것 같은데 당시에는 삼십육 세가 정년이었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당시에는 부사관에서 장교가 될 수 있는 조건이 오 년 이상 근무한 부사관 또는 중사 이상의 부사관들이었다는 겁니다. 아, 뭐, 그럼 그게 그, 그 말이죠. 에, 특히나 월남전 때문에 장교들이 부족해지자 해병대는 이 특과 일기를 포함한 부사관들 중에서 중사, 상사까지 장교로 뽑았는데, 그렇다면 특과 일기는 오십칠 년에 하사 임관을 하신 분들이니까 육십오 년 당시에는 이미 부사관 생활 구 년 차, 아, 이런 분들이 소위로 임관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대부분 이십 대 후반에 소위가 됐다는 뜻이죠. 그러면 대위의 나이 정년이 되는 삼십육 세에 이분들은 아직도 대위, 예, 늦게 임관했기 때문에 소령 진급도 당연히 늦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예, 대위 정년 퇴직자가 돼야만 했다고 합니다. 제가 현역 시절에는 대위로 정년 퇴직하는 분들 중에서 군대 생활 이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군인연금을 받는 분들이 몇 분 있었습니다. 스무 살에 하사 임관, 그리고 이십 대 중후반에 소위 임관, 그런 다음 대위까지는 자동 진급. 그러면 나이 사십에 십삼, 사 년의 장교 생활, 계급은 아직도 대위. 하지만 소위 이전의 하사, 중사 근무 기간도 포함하기 때문에 이분들은 군대 생활이 이십 년, 아, 그래서 군인연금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예전에 제가 중령급 대위 에, 사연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럼 특과 일기 중에서 영관장교까지 되신 분들은 비교적 이른 나이, 그러니까 이십 대 중반 이전에 장교가 되신 분들이란 뜻이죠. 이런 경우는 특과 일기가 아닌 일반 하교 출신 중에선 디아이 출신들이 아주 유리했다고 합니다. 즉 미국에서 디아이 교육을 받고 오면 이 년 만에 자동으로 중사 진급, 에, 그리고, 어, 장교가, 어, 될 수 있는, 에, 지원할 수 있는 뭐 그런 경우인데, 에, 그러면 이십 대 초반에도 소위가 될 수 있었다는 뜻이죠. 아, 아무튼 결과론적인 얘기겠습니다만 이십 대 후반에 소위가 돼서 서른여섯 대위 때 정년 퇴직을 할 바에는, 에, 그냥 부사관으로 남아있는 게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음, 뭐, 직업군인들이니까 직업의 안정성 면에서 그렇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오륙십 년대 뛰어난 실력으로 해병대의 기술, 행정 등의 분야에서 아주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던 특과 기수는 딱 삼 기까지만 존재했다고 합니다. 일 년에 한 개의 기수만 뽑았다고 하니까 특과 이 기는 오십팔 년, 또 특과 삼 기는 오십구 년에 임관했다는 뜻이죠. 이렇게 딱 삼 년에 걸쳐서 세 개의 기수만 뽑았다는 사실은 오십칠 년부터 배출된 하사관학교 출신들이 서서히 해병대 내에서 능력을 발휘했고 해병대의 허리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기 시작했다. 따라서 오십 년대 말 일시적으로 특별히 선발했던 특과 부사관들의 역할을 정식 하교 출신들이 대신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에, 특과는 사라졌다. 아, 이런 뜻입니다. 오늘은 해병대 특과 출신 부사관들을 주제로 오륙십 년대 해병대 전체 부사관들의 에, 출신별 모습을 살짝 들여다봤습니다. 지난달, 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해병대 부사관 사백삼 기 후보생으로 포항 교육훈련단에 입소한 인원이 총 열네 명이라는 신문기사를 보았습니다. 에, 통상 매 기수당 에, 작게는 뭐 사오십 명, 아, 많게는 팔구십 명, 에, 이런 인원이 입소했던 것에 비하면 해병대 부사관 역시나, 에, 지난번 방송에서 소개한 병 지원자만큼이나 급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디, 에, 비록 뭐 예전 특과 출신 부사관들만큼은 아닐지라도 아주 능력 있는 젊은이들이 해병대 부사관에 많이들 지원해서 대한민국 해병대의 허리를 튼튼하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에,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